안녕하세요. 오늘도 녀석들 밥 챙겨주러 왔습니다. 며칠 전 백안회원 나무님께서 키우시는 마야 신랑감으로 강찬이를 말씀을 하셔서 제가 승낙을 했습니다. 마야님, 라무님께서 마야가 이제 내년쯤에 이제 출산 계획을 하신다 하셔서 수컷을 찾으시고 계신데 그 중에 강찬이가 마음에 드셨나 봅니다. 그래서 연락이 오셔서 강찬이와 합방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이 견사 예정대로 새로 지은 경사, 견사 쪽으로 조만간 녀석들을 이제 그쪽으로 옮기고 이 자리에 어, 사랑, 사랑방을 만들 생각입니다. 뭐 있는 견사를 이용을 하고 손이 많이 안 가는 범위 안에서 사랑방을 만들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찬이 견사, 강이 견사는 자리를 옮겨갈 생각 중입니다. 집에 가게, 아버지 가게 있는 지금 다리 별이도 이쪽으로 옮겼으면 하는데 오늘 일단 한번 작업을 하는 대로 한번 추진을 하고, 올해 일단 요 견사하고는 철거를 하고 여기다가 강이하고 어, 다리하고 별이 칸을 만들어 줄까 합니다. 식당에 있다 보니까 활동 범위도 좁고 운동량도 많이 없고 뭔가 좀 견주로서 마음이 조금 안쓰럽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옮겨보고 운동도 하고 조금 더 조용히 지낼 수 있는 공간을 제가 만들어 주려고 생각 중입니다. 찬아, 찬이, 오늘 강의하고 털갈이도 이제 마무리되어 가고 있네요. 찬아, 자, 니 이제 장가 간다. 열심히 운동하고 밥 많이 먹고 몸 살 바라시 하자. 아직 뭐 당장 가는 건 아니니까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직 뭐 경험이 없다 보니까 수총각들 <clears throat> 경험이 없어서 일단 마이가 발정이 오면은 한 내년 초쯤이 아닐까 예상해보고, 그때 찾아오시면 찬이 합방을 추진하고 계획한 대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마 너도 네 매력을 좀 뽐내. 그러면은 처자가 프로포즈 할 거야. 작년, 재작년 털갈이 때보다는 올해는 그래도 빗질을 조금 해주니까 조금 많이 깔끔해 보입니다. 애들이. 원래 제가 빗질을 안 하고 그냥 자연적으로 만져주거나 지들이 이제 뛰어놀면서 털갈이를 마무리 짓고 했는데, 그때보다는 지금은 그래도 빗질 해주니까 깔끔하니 관리가 되네요. 일단 저희가 내일 가게가 휴무라 제가 와서 펜스망을 사서 일단 여기 앞에 문하고 입구하고 이제 작업을 좀 해주고, 안에 일단 뭐 자풀하고 이런 것도 한번 작업을 하고, 일단 요 진돗개들은 땅을 파는 좀 그런 게 있습니다. 뭐 다른 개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요 녀석들도 밑에 바닥을 파고 혹시나 옆 울타리로 넘어갈 수도 있고 바깥으로 탈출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도 옆, 옆 바닥에 조금 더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뭐 아무 탈 없이 지내왔기 때문에 크게 걱-, 걱정은 안 하지만은 또 펜스도 다 쳐져 있어서 걱정은 안 하지만 제가 며칠에 한 번씩 이렇게 오기 때문에 혹여나 뭐 탈출이 됐을 때 굶, 밥을 못 먹는다든지 뭐 할까 싶어서 뭐 그런 것 때문에 걱정입니다. 신경을 좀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망을 준비를 하고 내일 일단 들어올 때 절단기하고 망하고 와서 피스 가지고 받고, 아마 이제 뭐 이번 주에 비 소식도 있고 지금 뭐 서울 쪽, 경기도 이쪽으로는 뭐 삼백 밀리미터 이상씩 온다고 하니까 큰 비가 내리기 전에 일단은 마무리할 수 있는 부분 마무리하면서 비도 아마 지금 있는 견사보다는 이쪽이 비나 뭐 바람이나 이런 부분은 더 잘 막아주니까 녀석들 생활하기에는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신 뭐 조금 좁아지는 것. 그래도 뭐 이렇게 한 번씩 풀어주고 놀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은 크게 신경을 안 씁니다. 이제 슬슬 입춘도 지나고 이제 바람도 오늘은 조금 시원한 편입니다. 바람도 많이 붑니다 오늘은. 이제 또 요런 푸르스름한 산이 이제 누렇게 잎이 지고 바람이 이제 추워지면은 이제 녀석들 데리고 산에도 운동 삼아 가고 활동 범위가 조금 더 넓어질 수 있습니다. 찬아, 멋있는, 멋있는 모습 보여줘. 나무님이 궁금해 하실 거야. 마야 같은 경우에도 찬이하고 동이 자견으로 녀석들하고 이제 혈이 같습니다. 대간의 찬이혈, 제구 끝판왕 찬이혈 후대들입니다. 아마 멋진 후대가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합니다.
일단 오늘도 이렇게 자, 영상을 찍어 봅니다. 녀석들 이제 밥 챙겨주고 저도 이제 가게 나가서 또 일을 하러 가야 됩니다. 얘들아 이제 밥 먹자. 아빠 이제 물하고 넣어줄게. 아유, 풀이 그래도 잔디도 좀 한번 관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너무 길어져서 보기가 조금은 눈에 거슬립니다. 일단 오늘도 이렇게 영상 찍어 봅니다. 감사합니다.